정책관님, 조봉업. 다행히 도로명주소가 2014년 전면 시행 이후에 완전히 이제 정착이 되면서 길찾기의 편리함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끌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처럼 도로명주소의 역할이 점점 더 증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워크숍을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우리 도로명주소 추억도 많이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도 공무원 생활합니다. 여러분 같이 하게 돼서 기쁘다는 말씀 드립니다.
다음은 도로명주소 만족도를.
공무원, 전문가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멀리 이렇게 모였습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만족도를 조사했습니다. 만족도를 조사했더니 2017년보다 또 80%에서 83%까지 올라가서 이제는 개로 넘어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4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드론 배달점 4차 산업혁명 관련해서 계속해서 IT 기술 발달로.